이거부터가 대단한데 가격, 리뷰수, 클릭수, 그리고 월 매출, 전환율까지 이렇게까지 보여주는 데가 없었어요. 이 전환율이 나왔다는 거는 게임이 끝났어요. 전환율만 알면은 모든 걸 다 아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전환율을 보시고 괜찮은 전환율인 상품들을 골라서 하시면 돼요. 기준은 제가 설명드릴게요. 아주 간단해요. 안녕하세요, 임장가는 셀러 깜오입니다. 제 주위 배경이 많이 달라졌죠? 강남에서 있다가 제가 원래 살던 노원이란 지역으로 넓은 사무실로 왔거든요. 창고는 따로 있지만 여기에도 물건들을 좀 채워서 따로 이제 쌓아놓기 위해서 여기 넓은 사무실을 얻었어요. 이렇게 촬영을 하니까 훨씬 더 시원하고 좋네요. 그래서 이런 구도로 한번 촬영을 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제 소식은 이 정도로만 하고요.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이사도 하고 강의 준비도 하고 그러는 사이에 셀러라이프에서 새로운 기능이 아주 신박한 기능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는데요. 쿠팡의 카테고리 분석이라고 해서 매달 삼십 얼마짜리가 있거든요. 어떤 부분에서는 훨씬 더 좋은 기능이 있는 게 셀러라이프에서도 나왔어요. 초보분도 아주 쉽게 소싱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셀러라이프는 유료긴 한데 깜오라고 추천인 아이디를 적으시면 일주일인가 무료가 돼요. 그래서 잠깐 동안 써볼 수 있으니까 필요하면 적으시면 되세요. 오늘 소싱을 초보자분도 바로 할 수 있게 셀러라이프에서 새로 나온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제가 소싱을 어떻게 하는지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셀러라이프에 보면은 쿠팡의 시장 분석 새로 나온 기능이거든요. 근데 이게 아주 괜찮아요. 그래서 빠르게 필요한 부분만 딱 잘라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집중해서 보세요. 소싱이 이제 어렵다 이런 얘기 나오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아주 초보자분도 쉽게 할 수 있게 이제 소싱을 시작할 때 어떤 상품을 해야 될지 고민이 되잖아요. 내가 뭔 상품을 해야 될지 모른다. 그럴 때는 도매꾹에서 베스트 상품 우선 보세요. 여기 있는 상품들이 지금 판매자들이 가장 많이 팔고 있는 상품들이니까 이 중에서 고르면 돼요. 이 중에서 내가 하기가 적당한 거, 가격이 너무 비싼 거 하지 마시고 인증 필요한 거 애매하니까 그래서 초보자분은 적당하게 봐서 코카콜라, 우산 뭐 이런 이제 여름도 끝났기 때문에 여름 시즌 상품도 빼고 제일 만만한 거는 지금 세면 파우치가 있어요. 이 세면 파우치를 어떻게 소싱하는지 셀러라이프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 세면 파우치를 복사를 하세요. 복사를 하고 쿠팡 시장 분석에다 붙여넣기 하시면 바로 이렇게 분석을 해줘요. 짜다다다 분석을 하고 있죠. 근데 여기서 분석할 때 이 쿠팡의 탑 텐 상품 분석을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일 페이지를 분석을 사용하시는 게 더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일 페이지 상품 분석으로 다시 검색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이 기능들, 연관 키워드, 자동 완성 키워드 뭐 이렇게 기능들이 있는데 이거를 다 설명드리기엔 너무 기니까 초보자분들이 바로 할 수 있게 제가 중요한 것만 설명을 드릴게요. 세면 파우치를 검색을 했어요. 여기는 넘어가고 이런 것도 다 설명할 건 많지만 이렇게 넘어가고요.
넘어가고, 거기서 쿠팡의 일 페이지에 판매하고 있는 상품들, 잘 나가고 있는 상품들을 바로 보여줘요. 이거부터가 대단한데 지금 여기뿐만 아니라 가격, 리뷰수, 클릭수, 그리고 월 매출, 전환율까지 이렇게까지 보여주는 데가 없었어요. 사실 지금 쿠팡에서 나오는 이 카테고리 분석에서조차 월 매출이나 전환율, 전환율까지 나오진 않거든요. 클릭률은 나오는데 이 전환율이 나왔다는 거는 게임이 끝났어요. 전환율만 알면은 모든 걸 다 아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 셀러라이프에서 이런 기능이 나왔어요. 근데 신비성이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지만 우선은 전환율을 알 수 있다는 거는 대단하게 좋은 소식이에요. 그래서 이거 소싱이 테스트 판매라고 있어요. 도매꾹에서 사입을 조금 해와서 시험적으로 판매를 해보는 거죠. 그래서 잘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광고 단가가 비싼지 싼지, 그리고 괜찮다 그러면 그 대량으로 들어와서 판매를 하는 게 테스트 판매라고 많이 쓰는 방법이거든요. 그거를 하는 이유가 그 상품의 전환율을 알고 싶어서 하는 거거든요. 그 상품의 그 가격의 전환율은 얼마일까, 이 두 개를 알고 싶어서 하는 건데 지금 이 가격도 나와 있고요, 이 전환율도 나와 있어요. 그래서 좋은 기능이기 때문에 이 전환율이 나온 거는 삼십 얼마 받는 그 쿠팡의 카테고리 분석에조차 없는 거를 여기서 이 전환율을 쿠팡 데이터에서 어떻게 뽑았는지 모르지만 이 전환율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전환율을 보시고 괜찮은 전환율인 상품들을 골라서 하시면 돼요. 기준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아주 간단해요. 지금 배송 방법이 로켓 배송이 있고 일반 배송이 있고 판매자 로켓이 있죠. 근데 초보자분들이 제일 간단하게 하는 거는 복잡한 것들 다 빼고 설명드릴게요. 그냥 판매자 로켓만 하세요. 이 키워드에는 지금 판매자 로켓이 몇 개 없어요. 네 개밖에 없네요. 그러면 이 판매자 로켓만 보세요. 여기서 로켓 배송을 봐도 더 좋은 상품을 찾을 수는 있지만 지금은 초보자분들 기준으로 그냥 이 긴 설명들을 빼기 위해서 그냥 판매자 로켓만 보세요. 그리고 월 매출이나 클릭수, 리뷰수 이런 것도 봐도 좋긴 하지만 어차피 첫 페이지에 나왔으면 이 판매량이나 이 리뷰수도 다 무시하셔도 돼요. 이것도 분석하면 더 좋긴 하지만 초보자 기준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단 두 개. 제가 설명드릴게요. 판매자 로켓만 보시고요. 그리고 이 전환율만 보세요. 이 전환율이 이 앞에 있는 것들, 매출, 클릭수, 리뷰수 이런 것들을 다 조합해서 전환율이 한마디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이 전환율이 가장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전환율의 기준은 보통 로켓그로스로 오 퍼센트가 넘어가면 괜찮거든요. 한 사 퍼센트 이상은 괜찮아요. 그래서 판매자 로켓으로 보고 사 퍼센트 이상이다. 그리고 내가 시장에서 도매가로 가져올 수 있다. 도매꾹에서 가져올 수 있는 시장 가격이다. 그러면은 그 상품을 하면 되세요. 근데 가격이 너무 싼 거는 하면은 안 좋아요. 그래서 초보자분은 그래도 가격대가 만 원 좀 넘는 거, 그래도 여기서 가격대가 제일 비싼 게 지금 이거 만 오천 원 정도 되네요. 그래서 다른 거 볼 필요 없어요.
그래서 전환율만 사 퍼센트 넘고 가격대가 그래도 좀 높은 거, 막 이런 오천구백 원 이런 거는 팔아도 로켓그로스로 팔기에는 가격이 너무 낮아요. 수수료 내고 하면은 백 원, 이백 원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하는 방법도 다양하게 있긴 하지만 여기서 설명드릴 건 아니고, 지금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간단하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했고, 그냥 가격대는 좀 높은 걸로 한다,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세요. 이게 가격대가 좀 높으니까 얘를 클릭하고요. 쿠팡에 들어가요. 얘가 리뷰가 백 몇 개가 있고 판매가가 만 오천 원 정도에 판매하네요. 그래서 이 상품을 도매꾹에서 찾아도 되지만 똑같은 상품을 찾을 수 있거든요. 찾을 때는 국내 배송 체크하고 결과내 재검색해서 도매꾹에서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찾아봤는데 이게 똑같은 상품을 좀 찾기가 어렵네요. 좀 비슷한 상품으로 이런 상품도 이천 얼마짜리로 이런 느낌으로 있긴 한데 완전 똑같은 건 아니에요. 완전 똑같은 거는 일육팔팔에서 찾을 수 있죠. 우선 가격이 얼마나 되는지를 볼게요. 완전 똑같은 걸로 여기 십오 위안 정도로 있네요. 이거는 단톡방에 들어오면 공지 보시면 마진계산기 다운 받으실 수 있어요. 십오 위안 삼백 원 곱하면 돼요. 십오 위안 삼백 원 곱하면 사천오백 원. 물건은 사천오백 원이라고 계산할게요. 뭐 실제로 가져올 때는 더 싸게 가져올 수도 있긴 하지만, 근데 보수적으로 사천오백 원이라고 예를 들고, 여기는 판매가는 지금 만 오천 원 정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 계산해보면 이십일 퍼센트에서 순마진이 삼천 원 넘게 나오는 게 지금 확인이 돼요. 셀러라이프에서 바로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 이런 전환율 나오는 것뿐만 아니라 더 기능이 있어요. 셀러라이프에서 확장 프로그램을 어, 설치를 하면, 그러면 이게 옵션 리뷰 분석이라고 있어요. 조금 기다리면 이 상품의 리뷰 분석을 해주는데 리뷰가 언제 달렸는지도 볼 수가 있어요. 지금 리뷰가 언제 달렸고 정확하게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서 또 팁 하나 드릴게요. 이거는 초보자분은 무시하시고, 이거를 분석을 할 때 리뷰 작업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 얼마나 해요? 이런 거 많이 물어보시잖아요. 여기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리뷰 작업을 언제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몇 개를 하는지 그런 것도 여기를 보면 알 수 있다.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유튜브에서 얘기하기는 조금 그러니까. 이 상품은 옵션이 하나밖에 없어서 이렇게 나오긴 하지만 옵션이 만약에 세네 개 있다. 거기서 가장 잘 나가는 옵션이 뭔지 판매량도 여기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가장 잘 나오는 옵션만 한두 개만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이용하면 되고요. 여기 이 상품도 괜찮고, 그리고 두 번째로 여기, 여기 만 천 원짜리 있잖아요. 이 상품도 한번 봐볼게요. 이 상품도 판매를 할 수 있는지. 어, 만 천 원이긴 한데 들어와 보니까 만 원이네요. 그래서 이거를 만 원에 파는데 리뷰가 뭐 많이 없네요. 근데 초보자분한테는 괜찮죠. 그래서 이 상품이 얼마에 팔 수 있는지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그래서 지금 이 상품이 한 삼 위안, 한 사 위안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한 삼 위안이라고 치면은 삼백 원 곱해서 구백 원이고, 판매가는 아까 보니까 한 만 원이죠. 그래서, 그래서 이거 판매 방식도 다르긴 하지만 우선은 이렇게 소싱이 어렵지가 않다. 그래서 이렇게 순마진이 많이 삼천 얼마가 남잖아요. 이렇게 분명히 안 남을 텐데 실제로 판매를 해보면 그래도 우선은 액면가로는 이 정도로 괜찮다. 이렇게 그냥 간단히 제가 도매꾹에 들어가서 세면 파우치라는 키워드를 찾았죠. 셀러라이프에서 쿠팡의 시장 분석에 들어와서 검색을 해서 판매자 로켓을 찾아서 전환율이 낮지 않은 높은 상품들로 가격을 보고해서 도매꾹과 일육팔팔에 괜찮은 가격인 상품을 소싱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드렸어요. 그래서 이 셀러라이프 이 기능이 지금 나온 지 며칠 안 됐어요. 이전에는 이거를 다 일일이 찾아야 되고 어려웠거든요. 이게 뭔가 다 이해가 됐어야 되는데 이제는 이 자세한 이해를 다 필요 없이 그냥 이것만 보시고도 소싱하기가 편해요. 그래서 이렇게 소싱 방법, 소싱 방법이 여러 개가 있으면 자기의 무기가 여러 개가 있는 거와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이 방법도 이제 습득을 익숙해지면 이 방법도 쓰기가 너무 좋은 방법이에요. 셀러라이프 가입이 안 돼 있다면 까모라고 추천인 아이디에 넣어보시면 한 일주일 정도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무료 기간 동안 써보시고 괜찮으면 유료로 쓰시고 아니면 안 쓰면 되니까 그렇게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나 아니면 응원 댓글 남겨주시면 저한테 큰 힘이니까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